김장 필수템 대공개 해남 절임배추로 완벽한 김장 시작해요. 여러분, 절임배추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감칠맛 나는 절임배추는 해남에서 찾을 수 있답니다. 배추 손질의 번거로움과 비건 식품 선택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에요. 해남 땅끝산들 절임배추는 이미 손질된 상태로 제공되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 비건 소비자에게도 안성맞춤이랍니다. 요리의 편리함을 더해준 해남 땅끝산들 절임배추로 쉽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김장철 준비 해남 절임배추로 간단하게 해보세요. 김장철에는 양이 많아 번거롭고 신선한 배추 찾기가 쉽지 않죠. 이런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해남 절임배추 김장용 제품은 신선한 국내산 배추를 20kg 넉넉하게 제공하여 김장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절임 상태로 바로 사용 가능하여 손질할 필요 없고 신선함이 최상의 맛을 보장합니다. 영인의 농수산에 자부심을 느껴보세요. 신선한 김장의 시작 해남 절임배추와 함께하세요. 주부님들, 해남에서 신선한 배추로 김장 준비 끝내보세요. 김장할 때마다 신선한 재료 찾는 게 힘드시고 대량의 배추 손질이 번거롭다고 하셨죠? 해가온 절임배추 20kg 김장용은 해남의 신선한 배추로 준비되며 20kg 대용량으로 제공되어 손쉽게 김장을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재료가 신선해서 바로 사용 가능하고 손질 없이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해가온 절임배추로 간편하게 김장을 준비해보시면 좋겠습니다.